자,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팔꿈치를 최대한 넓게 다운스윙 내려왔잖아요.
네.
그런데 제 하체 모양을 한번 보세요. 제 하체가 만약 넓게 유지하는 것에 밀어버렸다면 중심을 많이 잃게 되겠죠.
네.
네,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제 주제는 오른발에서 회전해라.
아.
네, 오른발에서 회전해라.
오.
그런데 다들 백스윙 top에 갔을 때 한 왼발에 2, 오른발에 8 정도의 체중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이 체중을 이렇게 2대 8로 다시 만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쵸.
그렇게 되면 몸에 흔들림이 많고 이 중심이 굉장히 왔다 갔다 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8대2, 2대 8. 손이 찌릿찌릿한데요. <laughs> 이렇게 미스 샷이 많아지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제자리 회전.
아, 임팩 소리가 정말 깔끔한데요.
이때
네.
네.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그 시작점이 오른발에 있어야 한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자, 백스윙 top에서 오른발에 8, 왼발에 2 정도 있다면 다운스윙의 회전에 의해서 아직 6, 왼발에 4, 5대5를 지나 피니시까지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은 이 다운스윙 전환 구간에서 왼발로 눌러준다는 레슨을 많이 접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 황아름 프로의 이야기는 다운스윙 전환을 할 때 오른발로 좀 눌러주는 느낌인가요?
네.
어떤가요?
네, 오른발에서 시작해서 몸통의 회전에 의해서 왼발로 넘어가는 것이지 밀어서 넘어가는 게 아니다 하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면, 자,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시작할 때 이 몸통의 회전에 의해서 체중이 자연스럽게 분배가 좀 달라지는 거 보이시죠?
네.
백스윙 top 그리고 다운스윙, 오른발에 아직 체중이 조금 있습니다. 다운스윙 계속 계속 이때서야 왼발에 조금 더 넘어간 느낌으로 체중 이동이 됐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체중 이동은 몸통의 회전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지 골반을 밀고 몸통을 쏠리게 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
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체를 미는 동작이 아닌 제자리에서 회전에 의해서 체중 이동이 되게끔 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아마추어 분들이 다운 블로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어떻게 보면 좀 강하게 임팩을 가하려고 하는 건데 지금처럼 오히려 더 왼쪽으로 실으려고 하다 보니까 속도가 안 나는 걸 볼 수 있네요.
네. 아.
맞아요. 몸통에 힘이 더 들어가고요. 몸통이 흔들리기 때문에 이 정확성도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 top에서 몸통이 양발 사이에 유지되어 있고 몸통이 그대로 회전하는 것.
어.
네, 이 중심이 흔들리면 안 된다는 게 포인트예요.
아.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제자리 회전.
음.
네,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이 오른발에서 왼발로 넘어갈 때 회전에 의해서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혼자서 연습하시기에 아, 이게 체중이 어디 있는 거지?
<laughs>
밀린 건 아닌가? 중앙에 있으려면 어디가? 오른발에 또 남으면 어떡하지?
음.
이런 분들을 위한 연습 방법 한 가지 들고 왔습니다. 자, 백스윙 top에서요. 오른발에 한 8, 왼발에 2 정도 있다고 하면 다운스윙 때 잔발을 한번 굴러볼게요. 잔발을 굴러볼게요.
아, 스텝을.
네, 만약 하체를 밀었다면 이 부분 굉장히 어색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몸통이 제자리에서 회전하며 잔발을 굴러볼게요. 네, 아직까지 몸통이 양발 중앙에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아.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top에서 오른발에 8, 왼발에 2, 자연스럽게 몸통의 회전에 의해서 체중이 분배되는 것.
음.
네, 이렇게 해보시면 하체가 밀리면 밀리는 대로 또 남으면 남는 대로 아, 양발이 굉장히 부정확하구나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제자리에서
아.
이렇게요.
Good shot.
Good shot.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몸통이 일단 양발 사이에서 그대로 회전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연습 방법입니다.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체의 밀림 없이 회전으로만
Good
음.
보내주면,
shot.
Good shot.
야. 어떻게 회전만 하는데도 이렇게 비거리가 <laughs> 자연스럽게 나오는지.
그러니까요.
아, 정말 신기하네요.
제가 지금 치고 있는 클럽이 7번 아이언인데요.
네.
네.
이 7번 아이언을 내려 찍으려고 했을 때 오히려 스피드가 좀 줄고 좌우로 마구마구 흔들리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자리에서 원을 안정적으로 그리려면 자, 1번에서 팔꿈치를 최대한 밀어내는 거 했죠. 몸통으로 제자리 회전 돌아주는 것.
음.
이때 회전의 중심은 양발 중앙에서 회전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밀어내고 제자리 회전.
어. Good shot.
Good shot.
임팩트 소리가 확실히 다르네요.
네. <laughs>
와, 142m.
네, 그래서 다들 찍어치는 이유가 거리를 많이 내기 위해서, 그리고 터치를 정확하게 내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더 많은 미스를 내게 되니까 원에 더 집중하시고 스윙 크기를 최대한 크게 가져가는 것에 집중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연습 방법 두 가지, 백스윙 top에서 손목, 어깨, 팔꿈치를 최대한 늘리는 것, 그리고 다운스윙 때 오른발에서 시작해서 몸통이 중심에서 회전하는 것, 이렇게 두 가지를 하셨다면 세 번째는 이 두 스윙으로 내가 실제로 완만하게 down blow, upper blow를 의도하지 않고 치고 있는 것인가, 그걸 확인하는 연습 방법을 또 준비를 했는데요.
음. 음. 어. 네.
자, 이렇게 티 위에다가 공을 뒀어요.
네.
거의 드라이버 높이 정도 되잖아요.
네.
이 드라이버 높이에서 제가 한번 쳐볼게요, 공을. 7번 아이언샷.
어.
어떤가요? 이 다운 블로우로 분명히 치긴 했거든요.
네.
그런데 이 밑으로 찍어내리는 느낌이 들지 않았죠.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네, 굉장히 깔끔한 터치를 얻을 수 있고 또 미스의 폭도 굉장히 낮아져요. 제가 잘못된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체를 밀어서 팔꿈치를 가져와서 깊이 내려치는 동작.
아. 아, 이번엔 공에 제대로 맞은 게 아니라 약간 티에 맞았나요?
<laughs> 제가 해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오히려 원을 크게 가져가고 정확하게 치시면 이런 동작들이 나오지가 않는데 힘도 굉장히 많이 들고 또 긴장스럽고 또 내가 하면서도 아, 이게 맞나 틀리나 이제 생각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볍게 티 위에서
아,
음. Good shot.
샷 진짜 좋으시다.
이렇게 티 위에서 아이언도 칠 수 있고 드라이버도 칠 수 있지만 어프로치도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어.
아마 터치도 정확해지고 그린 주변에서 굉장히 얇은 풀 있잖아요. 이 얇은 풀에서 터치를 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선수들도 마찬가지지 않아요?
음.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까지 어프로치도 자연스러운 그리고 정확한 컨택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티 위에서 연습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다운 블로우란 만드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다라는 내용으로 또 연습 방법까지 함께 만나봤습니다.